잠실야구장에서 기아와 두산의 맞대결 박용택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. 오늘 경기의 시구는 이제 가수 정승원님께서 해주시겠는데 일단 뭐 188cm의 아주 또 좋은 신체 조건을 갖추고 있고 이 웨이트 트레이닝과 또 서핑을 즐겨하시는 분입니다.
네.
일단 뭐 상당히 좋죠.
어쩐지 피지컬이 네.
너무나 감사드리고
그리고 이 유니폼 이 뭐 옷태라 그러나요?
예.
야구 선수예요, 그냥.
그렇습니다.
그냥 잘생긴 야구 선수 같아요.
응원할 테니까요.
하체 보세요.
최강 두산
그리고 다리가 굉장히 기네요.
그러네요.
네. 뭐 많은 분들이 또 이 알고 있는 팬텀싱어에서 이제 또 이제 그룹으로 우승을 했었고 최근에는 이제 또 솔로 활동을 하고 있는 가수 정승원님입니다.
네. 상당히 또 시구가 이렇게 기대되기는 처음입니다.
예.
아, 근데
마운드에서도 충분히 하실 것 같은데.
네, 한 그냥 절반 정도 오셨네요.
예.
<laughs>
아, 근데 정말 멋있네요.
네.
네.
오타니 선수 보는 것 같아요.
<laughs> 어, 번호도 17번인데요.
<laughs> 네.
네. 네. 또 가수 정승원님의 또 시구가 있었고요. 앞으로 또 활동도 또 기대를 하겠습니다.